자, 며칠 전에 그 삼성전자 몰에서, 이벤트 몰에서 이제 갤럭시 폴드를 산 사람들을 대상으로 차량용 거치대를 무료로 이벤트로 뿌린다고 해서 제가 주문한 차량용 거치대입니다. 네, 지금부터 개봉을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? 응? 응? 아우, 빼기가 힘드네. 네. 일단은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요거하고 거치대하고 요거 양면 테이프 판, 거치대가 요 사이즈에 딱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요거를 임시적으로 제가 해봤는데요. 일단은 네, 아이고, 폴드 사이즈에 딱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예, 일단은 무게를 좀 버틸지는 설치를 해봐야 되겠는데, 일단은 잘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폴드를 사시면은 요거를 지금 언제까지 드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유용한 정보였으면 좋겠고요. 예, 이상 짱스튜브였습니다.